반갑습니다. 우리 전국의 유자 가족 여러분, 고흥입니다. 날씨가 요즘 오락가락해서 조금 흐리기도 하고요. 기후가 기상이 별로 그렇게 좋지 않은 그런 날씨임에도 어, 유자 농장에서는 제가 바삐바삐 움직여서 전국 각지에 계시는 여러분들께 안전하게 이렇게 이제 수량 체크했다가 선별 포장해갖고 택배 작업을 요렇게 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올해는 예년에 비해서 작년에 같은 경우는 어, 크기가 작황이 굉장히 좋아갖고 어떤 해에는 작황이 이렇게 풍년이 되는 해가 있고, 또 어떤 해에는 이제 기후 탓으로 어 이제 과일이 고르지 않은 그런 해가 있습니다. 그런데 작년 같은 경우는 일조량도 좋고 기후가 또 완만해갖고 농사 짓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없이 애들이 완만하게 예쁘게 잘 컸어요. 그래서 참 좋았는데 올해는 한 달이 넘게 그렇게 이제 비가 계속 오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과일이라는 게 햇볕하고 바람하고 일조량하고 이렇게 적절하면서 얘네들이 이제 예쁘게 포실포실 커야 되는데, 한참 크는 그 성장기 때 어, 기후가 맞지 않으면은 그 해 이제 작황의 상품이 그만큼 많이 이제 떨어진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크기도 크고 또 상품으로 나가는 아이들이 비중이 굉장히 많았는데, 올해는 고르고 고르고 골라도 어, 예년에 비해서 절반가량도 그렇게 못 미치는 그런 수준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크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작년은 괜찮, 괜찮았는데 올해, 올해는 조금 들쭉날쭉합니다라는 말씀도 많이들 하, 해주시고 하시는데, 그것이 제가 제 인력으로 기계에서 마치 이렇게 찍어내듯이 두부 찍듯이 그냥 판 올려놓고 계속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그런 어, 것들이 아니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유자는 제철에 한시적으로 반짝하고 나오는 애들이기 때문에 자연에서 제가 주는 것만 고스란히 받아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선별해 갖고 보내드리는 그런 구조예요. 그래서 올해는 작년하고 비교하시면 상품이라고 하는 것들이 좀 많이 미흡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올해는 제가 이제 가정집에서는 어차피 소량 기준으로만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그 농장에서 최대한 선별해 갖고 껍질 깨끗한 것 위주로 그렇게 해 갖고서는 보내드리려고 지금 최대한으로 노력하는데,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이제 해년마다 어, 눈높이라든가 기대가, 기대심리라는 게 이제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어, 좋은 상품으로 여러분들께 이제 흡족한 그런 공유자를 이렇게 어, 기대치에 맞게끔 이렇게 부응을 해드려야 되는데, 어, 이제 여러 가지 여건과 환경과 기후 탓으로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이 조금 미흡하다는 점을 계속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을 제가 이제 말씀을 또 드리면, 어느 집 순인애는 땡땡땡인데 또 어느 집 말단에는 또 조금 좀 그래요 라는 말씀들을 하세요. 그게, 어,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쉽게, 우리가 명문대 졸업해갖고 전문의 의사한테 여러분들 진료를 받는 거하고 자격증 없이 그냥 대충 그냥, 어? 라이롱으로 그냥 받아갖고 그냥 어 그런 거 아픈 거 아니야? 약국 가서 종합, 종합감기약 하나 먹어 하는 거하고 진료비라든가 또 병원 약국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또 많이 다를 겁니다. 그렇듯이 저희 유자도 이 집집마다 키우는 환경이 굉장히 틀려요. 얘네들이 평소에 어떤 환경에서 무엇을 먹고 자라고 어떤 기후 조건으로 재배가 되느냐에 따라서 어, 농산물 가격이 뭐 몇천 원에서 이렇게 들쭉날쭉 하기도 합니다. 근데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몸속으로 들어가고 제철에 나는 것은 거좀 이렇게 보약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제철에 나는 유자도 마찬가지지만 요 철에 한시적으로 나오는, 어, 제철 농수산물은 어, 인간이 섭취해야 될 모든 건강한 그 영양소를 다 흡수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뭐 알약으로 드시는 비타민 뭐 이런 것보다 훨씬 좋은 자연의 성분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몇천 원에 대한 기준을 갖고 어, 이렇게 여기는 조금 싼데 여기는 조금 그런데 라는 기준으로 갖지 마시고 어, 어, 하나라도 내 가족이 먹고 내가 먹고 내, 내, 나의 소중한 지인분들이 드시는 거기 때문에 몇천 원에 대한 기준보다는 좋은 품질로 여러분들께 좋은 가격으로 이렇게 해서 보내드린다라는 개념으로 봐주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어, 생각보다 예년에 비해서 작황이 그렇게 썩 마음에 드는 그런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저도 농장에서 계속 작업을 해갖고 선별을 해서 포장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림에도 불구하고, 어, 작년보다는 조금, 어, 미흡하신 부분이 있을 수 있겠다. 어, 소비자분들께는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도 농장에서는 최대한으로 제가 선별 포장해갖고 택배 보내는 부분들에 대해서 항상 꼼꼼하게 검수하고 작은 소량이라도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나마 만족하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열심히 그렇게 갖고 갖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염려하지 마시고, 음, 사람이 오십 퍼센트를 열심히 이렇게 해서 노력을 하면 오십 퍼센트는 자연에서 이렇게 해주는 그런 힘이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노력한다 그래서 어, 되는 것이 있고 또 안 되는 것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농사라는 게 자연과 함께 동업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많이 어렵다는 점에 대한 애로사항을 여러분들께 또 말씀을 드리고, 어, 계속해서 작업해갖고 수확하는 대로 또 이렇게 해서 물건을 제가 작업을 해서 이렇게 보내드릴 거, 보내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어, 늦춰지는 점도 있고 조금 이렇게 미뤄지는 점도 이-, 있는데 감안을 하시고, 어, 이렇게 차분하게 제가 보내드릴 예정이오니 조금 이렇게 기다려 주시고요. 그리고 가공 안내에 대한 것은 제가 씨 빼고 채 썰고 해갖고 가공을 해갖고 이렇게 또 보내드리기도 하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시간적인 여유를 조금 두고, 내가 다음 주에 필요하다 그러면은 한 주 전에 미리 말씀을 해주셔갖고 그때 필요한데 좀 보내주세요 하고 내일 당장 필요한데 보내주세요 하면은 저도 이제 농장에서 해야 되는 것들이 있고 또, 어, 그 전주에 주문하신 분들의 물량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날 그날 이렇게 신속하게 나갈 수도 없는 부분을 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감안을 해주시고요. 어, 지금 올해 저희 고흥 유자가 저희 농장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작업을 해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지금 절반 정도도 못한 것 같아요, 작업을. 근데 이제 계속 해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아마 계속해서 제가 해갖고 올해는 작황도, 어, 기후 때문에 이렇게 조금 흡족하지 않은 데다가 양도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내드릴 수 있는 유자의 양도 한계가 있어갖고 저도 이렇게 선물도 하고 좀 여유 있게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보낼 게 없어갖고 올해는 제가 조금, 어, 저도 조금 좀 난감한 그런 <laughs> 상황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겨울철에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몸살 나지 않게 또 이렇게 컨디션 조절이라든가 이런 것들 또 잘 하시고 건강하고 활기차게 그렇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고흥에서 이렇게 올려드릴게요.